여러분 안녕하세요, sun이치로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할 게임은 나만 네, 공룡이 커져서 다른 공룡들 정복하는 게임인데, 이 게임이 이 게임이 후속 어떤 후속작이라고 하던데 무슨 후속작인지 모르겠지만 모르겠지만 바로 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일단 여기로 옮겨놓고 시작! 오, 일로와! <clears throat> 아, 아, 아. 아, 어, 어, 이거, 이거 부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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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숴. 아, 이게 올라가는 거네. 이야, 야, 놀러와, 놀러와. 오? 아, 다른 공격도 킬할 수 있네. 어, 이거 뭐야? 어, 이 녀석 나랑 비교만 하거든요? 오케이. 야, 레벨 할수록, 와, 커지네. 야, 놀러와. 놀러와. 오케이. 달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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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와. 오케이, 이겼고. 어, 얘 강에 빠져 죽었네. 오, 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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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 먹어, 뭐, 뭐야, 고기 먹자. 오케이. 음, 아, 이런, 이런 게임이구나. 와라. 나 더 세졌다. 아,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. 파워 업그레이드 할게요. 자, 시작. 자, 알아서 도망가세요. 아, 이것부터 먼저 보세요. 내 고기다, 이씨. 우후! 어, 이 녀석 없다. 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 없다. 어, 뭐지? <gasps> 운석? 아, 무슨 뭐, 뭐 원신 시대야 여기? 와, 그래도 일 등. 아, 와, 너무 빨리 올라가는데 이거? 미쳤다 이거. 어떻게 이렇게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거지? 업그레이드. 오, 속도 아까보다 더 빨라. 박살, 박살. 박살내, 박살내, 박살내. 어? 다 약한 건물들 다 박살내. 그래, 나 내보다 더 센 공격 없어. 뭔지 박살냅니다. 뭔지 그냥 다 없앱니다. 없어! 이게 진동이 많은 게임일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진동 해제하는 법은 몰라요 제가. <gasps> 야, 엄마만, 야, 나 완전 엄청 엄청. 야, 나 엄마 어마어마해졌네. 골드. 자, 한 번 더 해보자. 자, 다시, 아시, 아시, 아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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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세야. 누가 나보다 더 세지려느냐, 어? 어? 어디서 나보다 더 세질래? 다 일어나, 다 일어나, 이와, 이와, 이, 아, 씨, 이, 너, 이, 이, 하나, 이. 다 박살. 오! 이와, 너, 너희들 다 이리 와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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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네 둘, 너, 너네 다 이, 이리 와. 사십칠. 아. <laughs> 아, 나 씨. 이렇게 빡치네. 아, 미치겠네. 어떻게, 어떻게 나, 나한테 까뭉갤 수가 있지? 어, 여기 보면 자, 자세히 보니까 스킨 있네? 오, 뽑기. 오픈! 어, 별론데? 다시 한 번 더. 어, 이, 이런 공룡이 조, 존재하나? 한번 바로 차게 들어가죠. 어, 별론데? <laughs> 너무 별론데? 한번 이걸 해보죠.
야, 이게 가능해? 오케이, 다킬. 야, 스킨 덕분인가? 어. <laughs> 아, 씨, 개빡친데. 이 스킨 마음에 안 들어요. 다른 스킨 구입합니다. 너네들 다 찢었다. 일어나. 이거 미쳤는데? 나와라. 아니! 아, 저렇게 많이 되냐고, 씨. 이건 스킨 탓이야. 스킨을 이걸로 해야 해. 스킨 갑니다. 파워도 마음껏 up 해버려. 시작이다. 다음에 이겨버려! 이 빌딩도 부수지, 언젠가 부술 수 있지 않을까?
아, 저거 한 명 남았었네. 와, 사이네? 어, 나 왜 이야? 이 될 때까지 내가 승부한다. 이건 내가 도저히 넘어갈 수 없어. 한 판만 더 하자. 아하! 일어나. 그냥 날려보내는데 그냥? 그냥 날려보내요. 봐요, 이거 날려보내 인성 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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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왜 이제 가? 네, 드디어 일 등 했습니다. 여러분도 게임하고 싶, 이런 게임 하고 싶다면 이 게임을 까세요. 이 게임을 까시면 이런, 이런 게임도 당연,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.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럼 바이! 재밌게 했습니다. 이것도.